순철. 2024년 5월 24일 저녁 9시 됐습니다. 9시경 맨땅 맨발 걷기 하러 나왔습니다. 맨땅 맨발 걷기. 아주 시원하게 좋습니다. 날씨도 너무 좋고 또 5월도 이제 정말 좋은 5월인데 5월도 <laughs> 금방 또 지나갑니다. 이제 다음 주면은 요즘은 정말로 너무 바쁘게 삽니다. 매일매일. 그러나 바쁜 와중에도 건강관리 좀 하고요. 맨땅 맨발 걷기 하면서 오늘도 심식지 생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심, 마음심. 마음은 이 땅과 같다고 합니다. 뭐든지 심는 대로 거둡니다. 마음은 무조건 실행입니다. 실행. 우리 생각을 심으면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. 거기에는 반드시 의식과 무의식이 조화롭게 이루어져야 되고 주체가 돼야 됩니다. 반드시 그 씨는 변하지 않고 또 영혼을 가는 씨는 무의식에서 나옵니다. 무의식. 그리고 무의식은 어떤 게 무의식이냐? 눈을 감으면은 살아있는데 숨은 쉬는데 눈을 감으면은 그 자체가 무의식입니다. 또 밤에 잠을 자면은 또 무의식이라고 또 보면 됩니다. 쉽게 얘기해서.
의식은 똑같아요. 생체 리듬 돌아가고 숨 쉬고 다 쉬고 있는데, 살아있는데 눈을 뜨고 있을 때 의식입니다. 눈을 뜨고 있을 때. 눈을 감으면은 무의식, 눈을 뜨면은 의식. 그래서 거기에서 생각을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보이지 않는 그 생각, 눈을 감고 잠자는 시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눈을 뜨고 보는 시간, 낮에 활동하는 것이 이제 의식 생활인데요. 밤에 활동하는 거는 무의식 생활을 하는 겁니다. 무의식 생활. 근데 사람들은 밤에 늦게까지 잠 안 자고 일을 하고 그러는 거는 별로 좋은 게 아닙니다. 건강상. 예. 그래서 무의식과 의식, 예, 그거를 구분을 잘 하셔야 되고, 거기에서 아주 아름다운 생각, 변하지 않는 생각, 또 좋은 생각, 긍정적인 생각, 반드시 이룬다는 생각, 지혜로운 생각, 또 지식적인 생각, 배워서 눈 뜨고 배워서 공부하는 거요. 세상 공부하는 것이 이제 눈 뜨고 지식적인 생각으로 하는 것이 눈 뜨고 하는 생각입니다. 눈 감고, 그건 이제 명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명상, 참선 이런 거요. 눈을 감고 자기 의식을 가라앉히고 유동이 없는 최대한 내 의식이 없는 그런 생각, 그게 무의식에 들어있는 거예요. 무의식. 예. 아주 그 공부를 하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 사실은 그 공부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루고 못 이루고 또 쉽게 얘기하면은 자기 생각대로 만들어내고 못 만들어내고 또 발명, 개발 이런 것도 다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. 다 모든 것은 괴로움도 거기서 나오는 것이요, 즐거움도 거기서 나오는 것이라 아주 쉽습니다. 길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. 오늘은 요 정도만 해드리고, 그 생각이 아름다운 생각, 확신에 찬 생각, 믿음이 넘치는 생각, 그 생각이 내 마음에 들어가면은 그대로 이루어진다, 이런 말씀입니다. 마음은 실행이기 때문에, 마음은 아주 간단해요. 실행이. 그 실행하는 거를 그대로 지켜야 돼요. 그대로 해야 된다고. 책임의식을 가지고. 그걸 하지 않으면은 이 좋은 기회가 오거나 아이템이 와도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때를 만나도 움직이질 않죠. 그 마음이 움직이질 않아요. 예. 그러면은 아무 소용 없는 거죠. 사람은 사람다운 그런 행동을 해야 되는데, 그것이 이 무의식과 의식, 또 그 생각, 이것이 마음에 들어갔을 때 이루어진다. 근데 마음이 이제 중요한데요. 마음이 옛 어른들 말씀에 시커멓다, 마음이 시커멓다 이러잖아요. 마음이 깨끗지 않고, 한마디로 마음이 더러우면은 잘 자라지 않죠. 이 땅이 이 돌밭, 자갈밭이면은 가시형 경키가 가득한 밭이면은 씨를 심으면은 그 나겠습니까? 안 나겠죠? 똑같은 거예요, 원리가. 그래서 마음을 잘 비우고 닦고 심상공부, 마음공부 이거를 잘 하시면은 큰 수확을 거두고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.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
식! 밥식, 먹을 식. 우리는 잘 먹고 나와야 됩니다. 오늘도 퇴근하고 퍼뜩 밥을 한 술 먹고 지금 운동장에 나온 겁니다. 운동장. 공원 순찰하고요. 우리 동네 보안관 공원 순찰하고 운동장에 또 이렇게 조금 전에는 요 사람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있어서 내가 안 찍었는데 또 어느 한 분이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오늘도 많았고 어제도 많았어요. 어제도 나왔었는데 보안관님 요즘 왜 유튜브 안 하시냐고 지금 하시라고 <laughs> 그렇게 하시는 분이 어제 있었어요. 오늘도 오셨더라고. 나와가 인사하고. 그래서 오늘은 촬영해서 찍어서 올립니다. 인사를 많이 했어요. 오늘도 세 분 아주머니들. 또 지운동은 이게 맨발 걷고 운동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아, 요즘 제가 뭐 시험 공부한다고요. 좀 하루에 거의 뭐 3시간 자고 밤에 야간으로 공부를 하고 낮에는 또 회사 일하고 뛰고 이러니까 몸이 뭐가 조화가 이제 부조화가 되잖아요. 몸이 안 맞아 가지고 이게 저 리듬이, 생체 리듬이 아래부터 어제 이틀 동안 오른발하고 오른손이 붓더라고요. 근데 어제 안 되겠어서 나와가지고 운동장 한 8바퀴 돌았나요? 공원 순찰하고. 그랬더니 지금 오늘 설설설설 가라앉아서 지금 부위가 빠집니다. 이게 뭐가 그 신경 쓰고 잠 안 자고, 이 잠 안 자는 게 가장 건강을 해치는 일입니다. 예, 무조건 10시 되면은 자야 돼요. 새벽 5시에 일어나야 되고, 그게 정석인데 그렇게 않고 시간을 너무 쪼개서 쓰다 보니까 건강이 또 안 좋더라고요. 저는 금방 또 회복이 됩니다. 운동장 하루 돌았다고 그냥 부위가 빠져.
오늘은 너무 기분 좋아서 지금 나왔습니다. 또 자격증 시험 합격도 오늘 했고요. 어제 본 거 합격자 발표해서 너무 기분도 좋고 감사합니다. 감사한 일이죠. 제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서 일이 되는 건 아닙니다. 운도 따라야 되고 노력도 있어야 되고 또 보살펴 주는 분도 도와줘야 되고 그래야 제가 잘 되지, 혼자 힘으로 뛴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예. 좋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날, 기쁨이 넘치는 날, 모든 일들이 잘 풀리고 건강한 날 감사합니다. 오늘 저녁에도 건강한 저녁 되십시오. 우리 동네 보안관 감사합니다. 충! 철!